안녕하세요. 오늘은 영어일기 2편입니다. 영어일기를 쓸 때 필수적으로 알아두셔야 할 표현 6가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 날짜하고 날씨 쓰기. 날짜는 요일, 월, 일, 연도. 미국 스타일로 쓴다고 얘기 드렸죠. 날씨는 아시는 것처럼 뭐 rainy, cloudy. 자, 세부적인 거는 아래 보시면 날짜에는 요일, Monday, Tuesday, Wednesday, Thursday, Friday, Saturday, Sunday. 월요일부터 일요일까지. 자, 수요일 날 스펠링 잘 보세요. WEDN이 들어가요. 이게 발음을 할 때는 Wednesday라고 그래서 N이 안 들어가기가 쉬워요. Wednesday 할 때 WEDNESDAY. 그 다음에 토요일, Saturday, SATER이 아니라 TUR로 표시한다라는 거 기억하시고요. 그 아래는 월, January, February, March, April, May, June, July, August, September, October, November, December. 1월부터 12월까지 순서대로 선택하셔서 쓰시면 돼요. 날씨는 weather, cloudy, sunny, fine, hot, cold, rainy, snowy, icy, freezing, windy, stormy, warm. 자, 여러분 이거 스펠링 이 중에서 warm이라는 단어 있어요. 따뜻한, 봄에 많이 쓰겠죠, 이 단어를. 이 warm 할 때 WORM으로 쓰는 경우들이 있어요. WORM은 벌레예요. 날씨에 벌레 써놓으시면 안 돼요. 자, 그 다음 또 보시면 1 숫자 쓰기. 1은 이제 숫자로 날짜를 쓰는 걸 얘기하는 거죠. 달력 숫자에서 봤을 때 유의해야 하는 날짜들이 있어요. 1일, 2일, 3일, 21일, 22일, 23일, 31일. 이 숫자가 들어가는 달력의 날짜 표시는 first, second, third, 21st, 22nd, 23rd, 31st. 자, 이렇게 되는데 그 외에는 다 그냥 th만 붙어요. 이거는 서수라고 해요. 이런 것들은 순서를 나타낸다고 해서 서수라고 그래요. 순서, 서수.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까먹으실 거예요. 근데 일기 쓸 때 굳이 th 안 붙여도 돼요. 그냥 숫자만 쓰셔도 돼요.
자, 그 다음엔 일기에서 쓰는 동사 한번 살펴볼게요. 동사는 현재, 과거, 분사 이렇게 돼 있는데 일기에서는 미래, 현재, 과거를 제일 많이 쓰게 될 거예요. 여러분들이 나중에 에세이나 다른 보고서 제출을 위해서 또 고등학교 때 영어 소논문 쓰는 거나 이런 경우에 있어서는 분사도 그렇고 관계사도 그렇고 접속사도 그렇고 많은 표현을 쓰셔야 될 거예요. 영어 일기 쓰시면서 차근차근 따라오시면 돼요. 그러면 그런 표현들도 다 쓰실 수 있게 돼요. 주의 시제는 항상 과거를 쓰는 아이들이 있어요. 그 문장 얘기하는 거예요. 역사적 사실. 콜럼부스가 항해를 했다. 과거형이잖아요. 콜럼부스가 항해를 한 건 과거의 사실들이니까 그건 항상 역사적 사실은 과거 쓴다는 거. 항상 현재를 쓰는 또 문장이 있어요. 현재에 반복되는 일. 어제도 하고 오늘도 하고 내일도 하고 매일 하는 거 있죠. 아침에 식사하는 거. 물론 아침에 식사 안 하는 친구들은 반복적인 일이 아닐 수도 있으니까 현재형으로 쓸 수 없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매일 반복되는 일들을 표현할 때는 항상 현재형을 쓴다는 것. 그리고 if, unless. If는 만약에, unless는 뭐뭐 하지 않는다면 이런 식으로 조건을 나타내는 문장에서는 현재가 미래를 대신해요. 중학교 2학년 기말고사 본 친구들은 문법 이 내용 기억하실 수 있죠? 시험에서도 <laughs> 봤잖아요. 그 다음에 동사는 go, go의 과거형 가다, went, gone, 분사죠 얘가. Am하고 is는 과거형이 was고 are은 were. 자, 비동사의 분사는 been이라고 표시를 해요. 다음에 have, had, had. 가지고 있다 또는 먹다 이 두 가지 뜻으로 사용을 합니다. 동사는 생각보다 여러분들이 원활하게 잘 쓰세요. 근데 과거를 쓸 건지 미래를 쓸 건지 잘 생각을 하셔가지고 또는 현재를 쓸 것인지 판단해 보시면 좋겠네요. 감정 표현 쓰기. 자, 화가 난다, 행복하다, 슬프다. 이런 감정 표현을 쓸 때 영어 문장 어떻게 써야 하는지. 주의할 동사, 감정 표현 영어 문장은 주어 다음에 반드시 비동사 am, are, is를 쓴다. 이게 가장 보편적이에요. 나는 행복하다. 상태를 나타내는 거기 때문에.
감정 표현 형용사는요. Happy, interested, optimistic, sad, surprised, fearful, bad, angry, upset, disgusted. 물론 이거 외에도 감정 표현하는 단어들은 굉장히 많아요. 그런데 여러분들이 일기에서 자주 쓸 수 있을 것 같은 단어들만 일단 먼저 보여드렸어요. 그 영상에서 보시면 surprised 위에 interested라고 보이시죠? Interested도 있고 interesting도 있어요. 어? 어떻게 써야 되지? I am interested인가? 또는 I am interesting인가? 자, 내가 흥미진진한 거는 I am interested라고 쓰세요. 그리고 자전거가 흥미로워요. 자전거가 흥미로워요. The bike is interesting. 사물이 흥미로운 거는 interesting. 사람이 흥미로운 거는 interested. 기억하시고요. 그 다음에 건강 표현 쓰기. 자, 상태. 이거는 필수적으로 여러분들이 알아두시면 좋을 게 외국을 나가셔도 지금 뭐 코로나 때문에 외국을 나갈 수 없는 상황이기는 하는데 그 일 때문에 또는 앞으로 또 해외로 갈 수도 있고 친구들하고 또 외국에 있는 사람들하고 서신 교류를 할 수도 있고 여러 가지 상황들이 있잖아요. 이런 건강 표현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그 안전과 가장 밀접한 단어들이니까 꼭 알아두시는 게 좋아요. 주의 동사는 건강 표현 영어 문장은 몸 상태를 말하고 이 표현은 주어 다음에 비동사 am, are, is 또는 feel을 쓴다. I feel tired. 나는 피곤하다. I am tired. He is tired. She is tired. James is tired. We are tired. 우리는 모두 피곤하네요. 자, 건강 표현 형용사는요. Exhausted. 지친이란 뜻이에요. 완전히 지쳤어요. 하루 종일 자전거를 탔어. 자전거를 한 6시간, 뭐 8시간 막 탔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지쳤겠죠. 그때 I feel exhausted, I am exhausted 라고 얘기해요. Sleepy, tired, hot. I'm hot. I feel hot. I feel cold. 나 좀 추운 것 같아. 이런 얘기예요. Hungry, thirsty, full. 배가 빵빵. Sick, ill. Oh, I feel ill. 병에 걸린 것 같아요. Feel은 뭐뭐 한 것 같아요. 어떤 느낌인 것 같아요.
Fever. 자, fever 이 단어 요새 외국 갔다 오는 사람들은 많이 쓰죠. 많이 듣게 되고요. Dizzy, 어지러운. Stomach ache는 배가 아픈 거예요. 또는 복통. I have a stomach ache. 나는 복통이 있다. 이건 앞에 이제 배 아픈이라고 돼 있는데 배 아픈이 아니라 이거는 선생님 좀 오타를 썼네요. 복통이에요. 배 아픈 거 명사요. Cold, 감기. 앞에는 cold 추운이라는 형용사로도 쓰였죠. 여기서는 감기라는 뜻으로 쓰였어요. 이때는 I have a cold 이렇게 쓰시면 돼요. 생각, 성격. 성격 표현 쓰기라고 되어 있는데 성격 표현은 여러분들 보시는 것처럼 성격 표현은 주어 다음에 비동사 am are is를 쓴다. 이거는 뭐 큰 차이는 없고요. 성격 표현 형용사를 잠깐 보세요. Diligent, lazy, hospitable. 자, 이거 여러분들 한글로 쓸 때는 쓸 수 있을 만한 말인데 영어로 뭐였지? 라는 것들이니까 기억해 두시고 영어 일기 쓰실 때 참고하시면 좋겠네요. Cute, 귀여운, positive, spicy. Spicy는 맛이 spicy, 맵다 뭐 이런 뜻이 있을 수도 있는데 성격이 spicy하다고 그러면 활기차다라는 의미가 돼요. Reserved, 내성적인. 저는 내성적이에요. I am reserved. 아닌 것 같다고요? 그 다음에 sociable, 사교적인. Easygoing, 느긋한. 응, 그래 그래 좋아, 응, 응. 이런 성격들. Upset, 이건 화난 거. Heartwarming, 마음이 따뜻한 이라는 표현이에요. 자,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6가지 내용에 대해서 살펴봤어요. 여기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다시 일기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